신처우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러죠. 어린아이한테 질문을 시킵니다. 폐수가 어디냐? 라고 물어, 이를테면 물었답니다. 그럼 아이가 뭐, 뭐라고 얘기하는지를 꼼꼼히 듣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누구도 생각 못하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도장깨기TV 역사깨기 스페셜 일 화 이십일 세기까지 몰랐던 한국 고대사의 핵심 모한입니다. 우리는 역사서를 분석할 때 A와 B가 상충되면 자기가 가진 배경 지식을 바탕으로 A를 택하거나 B를 택합니다. 어떤 사람이 A를 택했을 경우 B는 잘못된 역사의 기록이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하지만 최소한의 역사 연구의 합리성이 있다면, 합리성을 바탕으로 하는 연구라면 A를 선택한 사람도 B가 맞고 A가 틀린 경우도 고려를 해봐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까지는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고려를 했다는 사람이 A가 맞고 B가 틀렸네 라고 이야기만 한다는 겁니다. 이런 거는 의미가 없죠. B의 입장에서 고려를 해봤다면 B의 입장에서 고려를 해봤더니 이러이러한 게 틀리더라 라고 내용을 정리해 두거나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것을 못하고 그냥 A가 무조건 맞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은 B 입장에서 고려를 해봤는지 안 해봤는지 해봤어도 무용하다는 겁니다. 저는 만주원류고 신라편 동영상에서 만주원류고에 나오는 이 송서의 내용을 저도 그렇게 무시를 했었습니다. 왜국이 사신을 보내서 자칭 사지절 도독 왜, 백제, 신라, 임나, 진한, 모한, 육국 제군사를 제수해달라고 했던 거죠. 참고로 이 만주원류고의 괄호의 사항은 청나라 때 추가를 한 것입니다. 송서의 원본은 사백팔십팔 년이고 이 괄호의 내용은 청나라 시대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시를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가 분명하죠. 아무튼 저는 이 구절을 무시를 했었는데 이 구절이 맞을 수 있다는 가설을 가지고 연구를 해보니 이게 더 맞더라는 겁니다. 삼국사기 최치원 편에는 고구려 백제의 전성기에는 군사 백만 명을 보유하였고 남으로는 오월을 침범하고 북으로는 유연제노를 흔들었다라고 나온다고 합니다. 저는 과연 고구려 백제 전성기에 유주와 연나라, 제나라, 노나라 땅을 공략한 나라가 어딘가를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전연과 후연입니다. 그리고 역사적 기록으로는 이런 것도 있어요. 후연의 모용보가 모용덕에게 기주, 연주, 청주, 서주, 현주, 예주의 육개 군사를 총괄케 했다. 이 청주 밑에가 오월 땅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최치원이 묘사한 고구려 백제라는 것은 후연을 그렇게 봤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만주 원류고가 아닌 송서의 내용을 직접 찾아봤습니다. 사백이십오 년 왜왕 찬이 방물을 바쳤다고 되어 있고요. 그 왕이 죽자 진이 즉위했는데 이 진이 즉위한 게 사백삼십팔 년이라고 합니다. 역시 공물을 보냈고 이 왜왕 진이 사지절 도독 왜 백제 신라 임나 진한 모한 육국 제군사를 청했다는 거죠. 하지만 이때는 안동장군 왜국왕으로 제수했다고 되어 있고요. 사백사십삼 년에 왜왕이 제로 바뀝니다. 왜왕 제는 사백오십일 년에 사지절 도독 왜 신라 임나 가라 진한 모한 육국 제군사를 청해서 그 작위를 받았다고 합니다. 어떻게 왜왕이 육국 제군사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 저는 오환국을 총정리하면서 힌트를 얻었습니다. 많이들 아실 겁니다. 삼국지에서 조조에 의해 원상편을 들었던 오환국은 이백칠 년에 원상과 함께 망합니다. 망하면서 이십만이 위나라의 오환 돌기병으로 흡수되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후를 제가 계속 조사를 했는데요. 이백십팔 년에는 오환족의 무신저 보려 등 삼선우가 반란을 했다고 나오고요. 이백삼십칠 년에는 오환선우 구루돈, 오환도독 솔중왕 호류엽, 선우와 왕이 계속 나옵니다. 망했다고 보기가 어려운 부분이에요. 삼백사 년에도 오환선우, 오환의 왕이죠. 심등이 유주자사 화연을 죽였다고 나오고요. 삼백오십일 년에는 전연의 모용준에게 항복을 했고 삼백육십 년에는 전진의 북연에게 항복을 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역사 속에서 이백칠 년에 멸망한 걸로 알려진 오환은 이후 백오십 년 넘게 역사책에 나옵니다. 그리고 그 후에도 오환이 있었겠죠. 여러 나라에 항복해서 살아갔을 겁니다. 그렇다면 모용 세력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사백칠 년에 고구려의 압박으로 후연은 자멸을 합니다. 자멸을 하면서 고운과 풍씨 세력이 다시 북연을 일으키는데요. 이 북연은 사백삼십육 년에 북위에게 멸망을 하고 고구려에게 망명을 합니다. 이 이야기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러면 이런 멸망의 과정 속에서 모용 국민들은 어디로 갔겠습니까?
고구려로 몇십만이 갔다고 합니다. 그 패망사를 보면 수도의 사람들이 고구려로 망명한 걸로는 돼 있어요. 하지만 수도 외 지역의 사람들도 고구려로 망명했다는 근거가 없습니다. 모용 세력의 왕급은 멸망을 했지만 그 국민들이 완전히 다 소멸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도장 깨기 채택 가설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은 아닙니다. 도장 깨기가 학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모한백제설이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모용국과 백제는 연계해서 사백삼십팔 년 이전에 모한, 백제, 신라, 임나, 진한, 왜를 통합했었다. 광개토 대왕에 의해 삼백구십육 년에 백제가 멸망하고 사백 년에 임나가 멸망하고 사백삼십육 년에 북연이 멸망하자 모한 백제 연합에서 남은 건 왜국밖에 없었다는 거죠. 왜국밖에 없어서 사백삼십팔 년과 사백오십일 년에 책봉을 요청했던 겁니다. 모한 백제 연합제국을 인정한다면 최치원이 왜 백제가 유연 제노를 지배했다고 했는지 이해가 됩니다. 모용국이 모한이고요. 모한이 백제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모한 백제설을 인정하게 되면 삼국시대 초기에 대부분의 문제가 해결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왜왕이 남조의 책봉을 요청했던 것들이 다 이해가 됩니다. 비류 백제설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최치원의 유연제노 이야기가 이해가 됩니다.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삼국사기 초기 기록 불신론, 요서경략설, 임나일본부설, 광개토 대왕능비 해석, 일왕백제인설. 지금 역사를 아시는 분들은 이게 왜 다 해결되는지를 아실 겁니다. 제가 앞으로도 몇 차례 나눠서 이것들을 설명을 자세히 드리겠습니다. 역사에 대한 해석으로 모한은 마한의 옥이다. 육국 재군사를 신청한 건 역사에 없는 내용이거나 일본 왕이 미친 척하고 한 짓이다 라는 게 A학설이고요. 저는 모한은 모용국 전연이나 후연과 연관이 있다. 모한 백제 세력이 육국을 통합한 후 고구려에게 대부분 패망하고 왜만 남아서 책봉이라도 요청했던 것이다.
역사는 어때요? 과학이에요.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사례에 입각한 해석이 반드시 있어야지 역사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쉽게 말하면 역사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돼야 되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면 그건 역사가 아닌 거예요.